전신을 늘리는 Wild Thing 동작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른 다리를 사선으로 열어주세요. 그리고 왼손은 엉덩이 사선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마시는 호흡에 오른손을 크게 원을 그리면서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리고 두 가슴은 하늘 바라보도록 합니다. 내쉬는 호흡에는 천천히 엉덩이를 제자리로 내려놓으면서 정면으로 돌아오세요. 마시는 호흡에 왼손 크게 원 그려주시고 오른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러내며 엉덩이 천장 내쉬면서 제자리 내려오고 마지막 한 번 마시고 쭉 가슴까지 활짝 열어서 몸의 앞면을 늘려내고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로 내려와 줍니다. 다리를 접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어가 보세요.